아우, 배고파. 아, 뭔가 출출한데? 뭐 먹을 거 없나? 배달은 질리는데. 이소야, 뭔가 몸에 좋은 거 먹고 싶은데 뭐 없을까?
아니, 있지.
뭐가 있는데?
사이소 몰라, 사이소?
사이소? <gasps> 대박! 뭐가 이리 많아? 코로나십구 유통피해 농특산품. 헐, 뭐야? 대박! 벌써 왔네? 이 상자 예사롭지 않은데? 빨리 뜯어보고 싶다. 새송이 버섯이다. 요거 요놈 진짜 튼실하다. 우와, 금방이라도 꿀 떨어질 것 같은 윤기 봐. 으, 이거 사과 주스 아니야? 왜 이렇게 즙이 팡팡 터져? 과즙이 뿜뿜. 영주에서 온 고강도 칼슘 사과. 요놈 이거 완전 꽉 찼네. 칠곡? 칠곡에서 이런 귀한 탱그리 토마토가 자라나다니. 우와, 탱탱한 방울토마토 보소. 음, 달달해. 이거 그냥 한 입에 다 넣어버릴까? 하고 길쭉한 오이 보소. 삼십 센티미터 자인 줄. 경북 김천에서 왔구만. 에라 모르겠다. 그냥 먹자. 무농약으로 재배한 애호박. 무농약? 와, 완전 몸에 좋다는 거잖아. 이 푸짐한 한 꾸러미가 이만 원이라고? 사이소 장터 추천해줘서 완전 고마워. Thank you. 이 농산물 원래 학교 급식용으로 나온 것들인데 코로나십구로 인해 학교 개학이 연기돼서 농산물이 쌓여있잖아. 그래서 내가 사이소에서 구매하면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민들도 도울 수 있으니까 이거 완전 일석이조인데? 이 사이소 경북 장터 완전 최고야.